절대 사과하지 않았죠.
아, 아무도 어, 그 반대하는 사람이 없었는데 끝까지 앉아 있었던 사람이 유일하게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의 탄핵을 찬성했고, 그리고 고용 기업인들만 대변했고 노동자는 없었고, 그리고 오직 전광훈 꼴보수 세력만을 위해서 존재했던 아스팔트 우익 전사 김문수를 누가 인정하겠어요?
네, 영상이 있는 걸로 아는데 영상 한번 줘보세요. 출마 선언했던 영상이라든가, 어, 제가 보니까 어, 유튜브컴 쇼츠 디포지티 이사공 더블유에스에이 우리 저기 어, 피디님 영상 준비 안 돼 있나요? 재밌던데. 네, 안 되는 모양이죠. 네,
뭐 이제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 김문수 후보가 이렇게 역사를 부정하고 대한민국의 이 역사도 부정할 뿐만 아니라 일제강점기 백범 김구 선생에 대한 거, 정말로 임시정부에 대한 기원에 대한 잘못 이런 걸 볼 때 적어도 한 국가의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자는 또다시 우리가 윤석열을 당했는데 또 김문수한테 또 당하, 당해서야 되겠습니까?
네, 네, 네,
어, 그 혹독한 어, 시어머니 밑에서 구박받은 며느리가 시어머니 된다면 또 구박한다는 식으로 이 노동운동을 했던 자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노동, 이 노동부 장관을 하면서 정말 일선에서 정말 수고하고 애쓰는 일선 노동자들의 이익을 대변하기보다는 이런 대기업이나 이런 자들, 이런 어, 두둔을 더 많이 하고 그들을 위해서 일하고 이런 게 이제 참으로 큰 모순이라고 좀 볼 수 있고요.
네, 네,
무엇보다도 역사에 대한 지식이 확실하지 않으면 뽑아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윤석열처럼 어, 현실에서는 존재하지 않은 추상적이고 허황된 사실을 진실로 받아들여 가지고 이렇게 어, 궤변을 늘어놓고 또 이제 그 계엄령의 소스로 주 재료로 삼는 일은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뭐 대한민국의 간첩이 십만 명이 우글거리고 뭐, 뭐 입법, 사법, 행정, 연예계, 정치계, 뭐 종교계 다 이 좌파들이 뭐 장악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매도한다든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거에서 제발 벗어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제가 중요한 이야기인데 이거는 여당도 포함이 되고 야당도 포함이 됩니다. 대통령이 선서를 할 때, 취임식 날 선서를 할 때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해 노력한다는 그 워딩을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중요하면 선서식에서 그 짧은 그 워딩에 그거를 넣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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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헌법 육십육 조 사 항에도 대통령은 조국의 평화 통일을 위해서 애써야 된다고 하는 조항이 또 법, 조문이 또 들어갑니다.
네.
그건 뭘로, 뭐를 이제 의미하는가 하면 대통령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대통령이 된 게 아니잖아요. 음. 대통령이 되기까지, 당선되기까지 그 배경에 정치 세력과 정당이 있는 거잖아. 쉽게 말하면 여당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해당되는 여당 집권당은 대통령이 조국의 평화 통일을 위해서 임기 동안 추진력 있게 할 수 있도록 당의 정강정책이나 강령을 강력하게 집어넣어서 그걸 추진을 뒤에서 밑받침을 해줘야 되고, 대통령 자신도 사 년이든 뭐 중임이든 단임이든 이 임기 내에 통일을 위해서 정말 민족공조와 통일을 위해서 정말 불철주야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윤석열과 국힘당을 보면 또 그 이전에 박정, 박근혜와 이명박을 보면 그 정당과 그 집권 세력들, 내각들은 전혀 헌법에서 명시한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 그 야당이 어, 된다고 가정할 때 이명, 어, 뭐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어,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고 예를 들어서 가정할 때 천하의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해도 그분이 만약에 우리 남북 통일, 조국의 평화 통일을 위해서 그 임무와 의무를 소홀히 한다. 그러면 어, 국민들이, 깨어있는 국민들이 어, 계속 채찍을 가하고 용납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민주당도 <clears throat> 어, 또 지금 선거 캠프도 평화 통일, 조국의 평화 통일과 조국의 통일된 조국의 번영을 위해서 정확한 로드맵과 솔루션을 국민들한테 제시해 줘야만, 추상적인 거 말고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네.
어, 딱 이제 당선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장관들, 차관들을 막 임명하는 이런 조각을 하는 그 시기에 이렇게 예, 당선자가 마-, 말을 해야 됩니다. 저는 오늘부터 모든 내각의 각 부서를 통일지향적으로 작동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해당되는 그 대통령의 임기 내에 통일의 기초가 초석이 닦아지는 거고, 그리고 너무 욕심을 부려도 안 됩니다. 내 대에서 무슨 통일을 이루겠다, 통일협정 쫀실하겠다, 이것도 너무 욕심 부리고 교만한 거고, 그렇게 해서 그런데 관, 어, 저기 전념을 가, 전념을 갖게 되면 지금의 이 사람들도 물리칠 수가 있어요. 우원식 의장이나 또 이 저기 저 헌정의 의장 정대철 의장이 자꾸 이런 거 뭐 개헌을 하자니 내각제 하자니 이런 말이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의 헌법으로도 충분히 통일을 완수할 수 있는 헌법 조항이 들어가 있고, 얼마든지 대통령 사람이 문제지 대통령 직제 제도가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그런 걸 주문하고 싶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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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자, 일단 국민의힘 이야기를 조금 더 하고 싶은데요.
예, 예.
자, 두 분께 제가 그냥 대놓고 여쭙겠습니다.
네.
누가 후보가 될 것 같습니까? 국민의힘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 저부터 말씀드리면 그냥 딱 제 느낌에는 그래도 어찌됐든 김문수가 좀 윤곽이 잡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어요.
네네, 네네. 네네. 아, 네.
뭐 홍준표니 뭐 오세훈이니 뭐 이제 또 뭐 이제 뭐 지금 이철훈이 뭐 이제 다양한 이런 어, 잡다한 인물들이 등장했는데 오세훈하고 김문수로 압축할 수가 있는데 지금 뭐 오세훈 같은 경우에는 홍준표도 그렇고 워낙 이제 명태균 게이트에 이게 논란에 굉장히 이제 만약에 이제 육십 일 동안 굉장히 여기에 시달릴 거랍니다.
음.
그 경선 자체 국힘당 경선 내에서도 그 문제 가지고 시달릴 거고 적수들한테.
제가, 예, 제가 맨 처음에 어, 여론조사 비율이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여론조사 백 퍼센트잖아요.
일 차는 여론조사 백 퍼센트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상황이 좀 바뀌고 있다. 어, 어저께 주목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어, 한덕수를 국힘 쪽에서 여론조사 후보군에 포함시켰습니다.
제일 잘 나올 수도 있겠네요.
예, 예, 두 번째로는 트럼프와 한덕수가 얘기를 하면서 트럼프가 직접 물었습니다. 아, 당신 대통령 출마할 생각 있냐? 좀 명확한 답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음흠.
그리고 조금 전에 아, 이완규 관련해서 한덕수가 왜 그렇게 에, 지명을 강행했을까? 저는 여기에 보이지 않는 힘들이 작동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덕수도 조만간 주요 후보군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상황 전체, 전체 판들이 새롭게 만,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한덕수를 주목하라.
아, 그래서 저희가 오늘 기자회견 해야 됩니다.
한덕수를 주목하라.
저격해야 됩니다. 한덕수를.
알겠습니다. 이따 두 시 이후에 좋습니다.
네, 두 시 이후에 제가 네, 잡아놓으면 가겠습니다.
예, 그 윤석열이가 검찰총장 할 때 미국에서 에프비아이 국장 크리스토퍼 세레이라고 하는 그 에프비아이 국장이 윤석열을 만났고 또 씨아이에이 국장 지나 해스펠이 또 윤석열 총장을 만나고 뭔가 대선 후보로서 뭐 충동질을 하다, 한다거나 뭔가 관여 비슷한 그런 게 있었거든요. 예, 이번에도 그게 다큐 영화로도 나왔습니다. 그런 부분이.
네네.
예, 저 그래서 그런데 이번에는 노골적으로 또, 어, 이제 뭐 한미 정상 간의 통화라는 명목이었지만 사실은 트럼프와 한덕수와의 통화가 석연치 않은 겁니다.
네.
그래서
아하, 작업했을 수도 있네. 한덕수가 정치적인 어떤, 예.
어, 당연하죠. 뭐 미국, 미국에서 그 제삼 세계 국가의 대선에 개입하는 거는 씨아이에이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네네.
그때 지나 허스펠이 씨아이에이 국장이 윤석열을 또 미팅했잖아요.
음흠, 음흠. 네네네.
에프비아이 국장까지도 크리스토퍼 레이 이 사람도 만나고 그래서 어, 이번에도 만약에 미국이 뭔가 차기 이재명과 대결할 수 있는 미국의 기득권과 이익을 수호해주며 한미 동맹을 유지할 수 있는 큰 변혁이 없는 안정적인 국정을, 대한민국의 국정을 원하는 인물을 뽑는다면 오히려 우리 말씀하신 대로, 어, 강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한덕수가 가장 모든 이의 그런 적절한, 어, 그 후보자가 아닌가 그런, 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어제 트럼프와 한덕수의 통화는 예사롭지가 않다 하는 것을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그 제가 이제 보니까 한덕수 대화 내용 중에 미국 상호관세에 맞서지 않고 좀 느낌이 쇠하지 않습니까 이게?
네. 네. 네.
그리고 좀 사실 제가 한덕수 경력 중에 하나가 주미대사를 지냈잖아요.
네네네.
주미대사를 지냈다라는 거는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음.
음, 그 문재인 정부에서 주중대사는 예정, 예정이 됐었습니다. 노영민 실장으로 예정이 됐었는데 주미대사가 최종적으로 결정이 안 됐습니다.
네네, 예.
근데 아, 우리 저 정부가 새로운 정권이 되면 아, 제일 중요한 대사 관련해서 첫 번째가 미국 대사를 임명하는 것, 지명하는 것, 이게 첫 번째인데 아, 그
네네.
네.
이 미국 대사가 늦게 잔 지명이 되는 바람에 다 수년이 된 거죠. 제 얘기 결론. 한덕수가 미국 대사를 지냈다라는 거, 그리고 또 미국 통이라는 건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전에 말씀하신 부분 포함해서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네네.
네, 뭐 며칠 있으면 윤곽이 나오겠죠.
아니 보통 이게 어쨌든 뭐 행정부 수반 아닙니까? 권한대행이 타국에서 굉장히 압박하는 어, 관세 이게 도발이 들어오면은 어, 국가의 자존심을 걸고 어, 우리도 당당하게 맞서겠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미국에게 굴종하겠다 바로 이야기를 이런 식으로 해버려요.
예. 그러니까
미국이 원하는 예를 들면 메시지를 보낸 거죠.
네네.
지금까지 한덕수라고 하는 개인이 걸어온 길들, 정치적인 역정들, 관료로서 지나온 과정을 보면 너무나 이 옷을 잘 갈아입고 너무나 이게 변신을 잘하는 거 잘 알지 않습니까?
음, 야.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겉으로는 후덕해 보이고 좀 조용조용해 보이고 그래도 굉장히 탐욕이 많고 권력욕도 있고 어, 그런 분입니다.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한덕수는 지금 우리 민주 세력의 제일의 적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것만 봐도 뭐 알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한덕수의 이 위험적 요소까지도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아까 오늘 저기 우리 정동영 의원님과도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국회에서의 몫과 그다음에 서울의 소리에서 해야 될 일들, 어, 그리고 또 우리 시민들이 해야 될 일이 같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으로서 오늘 어, 맺도록 하겠습니다.
권한 없는 자의 행위. 이게 무효의 아주 대표적 사례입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 좀 예, 삼십 초만 우리 서울의 소리 작전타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네, 말씀하신, 네.
실제로 윤석열 계엄 해제 그리고 윤석열 탄핵까지 한 뭐 사 개월 가까이 시간이 걸렸지만요. 뭐 정치권에서 이뤄낸 것이 아닙니다. 정치권은 작은 역할을 해주신 거고요. 우리 작전타임 시청자 여러분 포함해서 거리의 시민들 그리고 자기 일을 묵묵히 하시면서 윤석열 파면해야 돼 라고 여론들을 만들어주신 시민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오게 한 가장 큰 힘이었습니다. 무겁게 생각합니다. 이제 대선 정국이 시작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시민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담아서 대선 여정 시작하고요. 그리고 대선에서 누가 대통령 후보가 되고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간에 시민의 목소리 그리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는 큰 틀의 가치를 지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작전타임 화이팅!
그리고 저 그거 하나만 주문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한덕수 대행을 보필하고 수발들은 보좌진은 국무총리실에서 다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용산 대통령실에 있는 삼백오십 명의 직원들은 도대체 뭘 하냐?
그러니까 얼마 전에 아니야 아니, 얼마 전에 전 아니 얼마 전에 비서실장 포함해서 그 사표를 냈는데 한덕수 대행이 반려했잖아요.
아무것도 할 일이 없는데 그거 뭐 확인을 해야 될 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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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반려했잖아요. 네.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 이런 겁니다. 그 대통령실의 그 실장 포함해서 뭐 각 직원들이 실제로 권한대행과 정무적 교감을 계속 하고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작전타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가 정권 잡으면 거긴, 거기는 완전히 <laughs> 무사하지 못할 거야.
서울의 소리가 정치적 압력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제작한 김건희 다큐 영화 퍼스트레이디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부터 아이피티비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게 됐습니다. 케이티 지니티비.